자, 우리 출발할까요? 좋은 시간들 함께 하세요. 왜, 왜, 왜 아무것도 안 해서 뭘 무서워, 무섭기는 야. 어? 하나도 안 무서워. 걱정하지 마. 네, 아가씨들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. 이거 타다 죽은 사람 세 명밖에 없어요. 네, 본인이 네 번째 될 거예요. <laughs> 전 다른 건 모르겠고 그 단추 하나만 더 잠가주면 참 고맙겠는데. <laughs> 그 밑에 단추가 원래 없는 건가 봐요. 아, 원래 없구나. 네, 그럼 바지를 조금만 지켜주시면 안 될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그럼 또 출발해볼까요? 우리 새로 또 올라오셔서, 아우, 야, 이번에 이쁜 아가씨들 겁나 많네. 아, 야, 아까 그 우리 고추밭 있을 때를 생각하니까, 야, 이번에 완전 꽃밭이네, 꽃밭이네, 이 세상에. 어? <laughs> 자, 그럼 바로 또 출발을 해볼까요? 우리 여기 우리 이쁜 아가씨들 우리 여기 다섯 명 있으니까 여기 와, 아우, 세상에. 오늘 드레스 코드가 화이트인가 봐요. 화이트. 아니요, 어쩜 이렇게 다들 요정 같으셔. 아, 아, 진짜 먹고 살기 힘들다. 아, 아. 그 혹시 다섯 분 다 애인이 없으세요? 어, 그래서 이렇게 다섯 명이 이렇게 다니시는 거예요? 그럼 어디까지 일행이에요? 그 다섯 명 일행 맞잖아요. 누가 애인이 있어요? 한 분만? 아니, 다 있어요? 아, 걔만 없어요? 아, 저분만 없는 거예요? 아, 아, 난 저분만 있다고 들었어. <laughs> 아, 그렇지. 이렇게 이쁜데 애인이 없으면 말이 안 되지. 저 언니는 왜 없을까요? 저 언니도 이쁘게 생겼는데. 이러면 다 답은 하나인데 성격이 더러운 건데. 지금 그거 말고 답이 없는데. <laughs> 뭐 일단 여기 또 만나서 반가워요. 어? 어, 여기 우리 커플도 있으니까 여기도 살짝 만나주고. 여기가 남자가 한 명이 남네. 이게 왜 한 명이 남지? 여기 친, 여, 여기 커플. 아, 아, 요렇게 넷이 친구. 아, 요렇게 다섯 명이 친구. 아, 아, 그럼 제가 눈치가 없는 게 맞잖아. 그래, 아니 니네 난쟁장리 딱 봐봐. 그 딱 봐도 제가 눈치가 없는 거잖아. 그래. 요 비니랑 하늘색이랑 벌써 됐고, 야, 니네 둘이 됐고, 쟤 혼자 남는 거 아니야? 아니야? 아, 뭘 안 돼, 안 되기는 원래 다 그런 건데 이 사람들이 아주 그냥 이래놓고, 야, 아까 못 봤어? 친구라는데 막 덮치고 난리 났었는데 이 사람들이 그냥, 어? 야, 우리 비니 모자 쓴 총각 얼굴 표정 보니까 쟤 벌써 결혼까지 생각했네. 저 봐봐, 저 표정이 저렇게 밝은데 이 사람들이 그냥 뭐 행복하게 그냥 상상의 나래를 펼치게 냅두지. 어? <laughs> 아휴, 뭐, 알, 잘 됐네. 뭐 그냥 친구라는데 뭐 거기 우리 화이트, 여기 우리 화이트 엔젤들 거기 다섯 명 다 우리 총각한테 보내줘야 되겠다. 우리 총각? 그 왼쪽에 그 이쁜 거기 거기 이쁜 아가씨들 다 보이지? 어, 이제 그 아가씨들 다 너한테 갈 거야. <laughs> 야, 뭘 안 돼. 어차피 걔랑 안 새긴다며. 어, 그래, 거기 가만히 있어. 내가 너 오늘 의자왕 만들어줄게. 잠깐만 기다려봐. 어, 기다려. 어, 야, 이거 봐. 야, 저 친구 한 명 시집 보내려고 쟤들이 저렇게 노력을 한다. <laughs> 야, 옆에 친구들 완전 센스 있네. 어? 저 봐봐, 저 아가씨 남친 없으니까 지금 다 뒤에서 밀어주는 거 봐. 저쪽으로 가라고. 저기 종각 또 옆에 아가씨랑 인사해야 되겠다. 내가 봤을 때 끝날 때까지 둘이 계속 만나게 생겼다. 우리 하얀색 언니, 저 가운데 있는 가디건 이분에 제가 밀기 시작한 거야. 어, 제, 제, 어, 저, 어, 저 이쁘라, 어, 어, 제가 밀기 시작한 거야. 나머지 니들끼리 알아서 해결해. 어디 보자. 우리 여기 우리 커플들도 있으니까 여기 커플들도 만나주고. 아, 내가 우리 비니 언니 내가 아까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 단추 하나 잠든가 바지를 좀 지키든가 해달라고. 어떻게 포인트를 거기를 딱 잡았냐. 아니야, 미안하게 진짜. <laughs> 아니 그게 그런다고 그게 가려지니? 그냥 냅둬. 그게 더 자존심 상하잖아. 야, 야 차라리 숨을 좀 참으라 그래. 그게 훨씬 낫지. 야, 그게 훨씬 낫지. 그래. 야, 어, 야 잠깐만. 아니 여기까지 딱 좋다가 갑자기 여기서 평균 연령이 확 올라가네. 아, 이러면 내가 운전하기가 너무 힘든데 여기서 평균 연령이 확 올라가네. 혹시 두 분은 관계가 어떻게 돼요? 부부 사이세요? 아, 결혼하셨어요? 아, 요 옆에 여기 안경 쓴 형아랑 여기도 결혼하신 거고, 아, 이렇게 네 분이, 그 옆에 거기 두 분은 커플인가요, 아직? 네, 커플이에요. 근데 안경 쓴 형아 저 여기도 결혼하셨어요? 혹시 안경 쓴 형아 저랑 만난 적 있지 않나요? 그죠? 아니 얼굴이 되게 낮에 근데 그때 옆에 계신 분 저분이랑 오셨어요? 마스크를 써서 내가 못 알아보는 건가? 아니 어쨌든 여기 뭐 다 부부 사이니까 뭐 여기는 알아서들 해결하세요. 뭐 아니 뭐 알아서 하지. 아이 거봐, 저 여기 아줌마 봐봐요. 아저씨 알아서 잘 잡아주네. 아니 알아서 하는 거지 뭘. 야, 옆에 우리 커플 후드티 니네 심란하겠다, 그지? 어? 그렇다고 저거 따라할 수도 없고, 그지? 빨리 넌 여자친구랑 할 거 해. 어? 얼른 잡아줘 빨리. 그 옆에 그 사장님이랑 사모님 신경 쓰지 말고. 어? 자, 우리 여기 우리 총각들이랑 우리 여기도 좀 만나줘야 되니까. 어, 여기 네 분은 관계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? 여기도 친구예요? 아, 여기도 그냥 넷이 친구예요? 어디가 일행이에요? 아, 저쪽 저쪽? 아, 총각들 저쪽이랑 일행. 아니 그럼 좀 같이 좀 앉으시지. 야, 니네가 좀 비켜주지 이 나쁜 것들아. 어, 이렇게 남자들이 이렇게 눈치가 없냐. 야, 그 옆에 그 누나들 잡아줄 것도 아니면서 이 못된 것들 그냥. 어? 자, 우리 여기 우리 비니모자 총각이랑 우리 여기 하늘색 언니랑 빨리 여기 엮어줘야지. <laughs> 우리 하늘색 언니 왜 이렇게 싫어해요? 아니 그 옆에 비니모자 총각 왜 괜찮구만. 어? 얼굴도 잘생기고. 어? 야, 저기에 진짜 검은 마스크만 쓰면 진짜 은행 털어도 되겠는데 얘? 어? 어, 저런 남자 얼마나 좋아요. 아니 멋있구만. 왜, 왜 싫다는 거야? 어, 참나.
어? 아니 요 옆에 너무 친해서 그런 거예요? 진짜 너무 친해? 그것도 아니잖아. 아니 니네 딱 봐도 별로 안 친해 보여. 아니 거짓말 하지 마. 야, 딱 봐도 급조한 느낌이 딱 나는데 이 사람들이 거짓말하고 있어. 야. 어, 내가 봤을 때 저 맨 끝에 있는 제 오른쪽에 있는 애 쟤만 없었으면 지금 분위기 겁나 좋았겠구만 그냥. 어? 자, 우리 여기 우리 이쁜 아가씨들도 이렇게 좀 만나주고. 아, 그렇다고 요 이쁜 아가씨들을 떨어뜨릴 수도 없고 참 진짜. 오늘 하얀색 옷인데 이거 다 시꺼멓게 만들 수도 없고 진짜. 야, 그 옆에 친구 애인 없는 애 걔 좀 그만 밀어. 야, 그 옆에 그 총각, 야, 아우, 야, 완전 행복하겠다. 야, 완전 행복하겠다. 야. 아, 무슨 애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만들어. 아이, 좀 가만, 아니 총각 좀 다리를 좀 한 번만 막아줘 좀. 그래 그래 그래. 야, 그렇게 막아줘도 돼. 아, 야, 이제 친구들 이제 그만 좀 밀어도 돼. 야, 그만 밀어. 야, 너무 적극적으로 가면 남자 부담스러워한다고. 야. 자, 꼭들 잡으세요. 우리 두 바퀴 더 가야 됩니다. 한국 사람들은 하여튼 불만 꺼주면 이렇게 좋아. 이 변태 같은 사람들 진짜. 자, 힘들내세요. 우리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. 자, 다음 바퀴 두 바퀴는 이렇게 다 같이 달려드리면서 아유. <laughs> 원래 이 두 바퀴는 이렇게 세게 해드려야 되거든요. 어디 보자. 우리 이쪽에 하얀 모자랑 우리 여기 추리닝 커플을 좀 만나줘야 되니까. 아, 여기 우리 부부 사이 여기도 좀 데이트 좀 시켜야 되는데. 그, 그나마 우리 여기 엔아이씨 형아, 형아가 제일 젊은 것 같은데 형아가 먼저 스타트 끊어주면 안 돼요? 그 옆에 와이프분 좀 빨리 한 번만 잡아주세요, 빨리. 어? 우리 하얀 모자 쓴 형아, 형아가 빨리 그 와이프분 좀 빨리 한 번만 잡. 아니, 나 그만 보고 옆에, 아, 나 진짜 답답해 죽겠네. 아니, 좀 한 번만 좀 잡아줘요. 이러다 날아가시면 어떡할라 그래요. <laughs> 어, 아니, 아니, 그 다리를 그렇게 막으면 어떻게 와이프를 어떻게 끌어올려요? 야, 이 큰일 났네. 오늘 집에 가서 우리 남편분 혼나게 생겼네. 이 큰일 났네, 큰일 났어. <laughs> 아니, 그 안 될 것 같으면 놔줘요. 그 겨드랑이 찢어지겠네. 그냥 놔주시면 되지, 그냥. <laughs> 아, 이러면 제가 다시 올려드리면 되는데. 어, 너 창피하니까 불 꺼드릴게요. 빨리 올라오세요. 빨리, 빨리. 얼른 올라오세요. 얼른. <laughs> 아니, 지금 저한테 왜 화를 내요? 옆에 남편분이 못 잡아줬는데. <laughs> 그거 좀 잘 좀 챙겨줘요. 아이고, 알아서 좀 잘 좀 챙겨주셔야지. 예, 저도 사랑해요. <laughs> 자, 우리 이쪽에 우리 아가씨들도 좀 만나드리고. 우리 희한하네. 여기 초록색 바지 입은 언니가 이게 어디 조기 축구회를 하다 왔나. 그 자꾸 발을 희한하게 들고 이러고 계시네. <laughs> 아니, 아까 보니까 어, 아니 얼굴 되게 이쁘게 생겼던데 희한하게 놀이기구 이렇게 타네. 어? 자, 우리 이쪽에 우리 친구 사이 우리 네 분도 좀 만나드리고, 어쨌든 우리 여기 네 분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알았죠? 제가 봤을 때 제 오른쪽에 있는 저분을 빨리 집에 보내면 해결될 것 같아요. 어? <laughs> 자, 우리 이쁜 우리 하얀색 우리 화이트 언니들, 아, 타시느라고 고생하셨어요. 야, 너 이따 진짜 끝날 때 저 옆에 있는 저 남친 없는 쟤한테 전화번호 줘야 되겠다. 저 정도면야. <laughs> 자, 우리 여기 우리 우리 문 옆에 우리 여기 아가씨 세 분들. 아, 여기 아가씨들도 이쁘게 생기고. 아, 오늘 왜 이렇게 이쁜 아가씨들이 많은 거야. 아, 이거, 아, 그에 비해 남자가 너무 부족해. 오늘은 남자가 너무 부족해. 어? <laughs> 자, 우리 여기 우리 추리님 커플들 좀 만나줘야 되니까. 아, 좀 한 번만 잡아주면 참 좋겠는데. 아니, 여기 부부 사이라 그런지. 아니, 다들 이렇게 이기적이야. 좀 한 번만 안아주면 얼마나 좋아. 야, 거기 옆에 우리 비둘기 커플. 야, 니네가 좀 잡아줘봐 빨리. 어, 어 빨리 여친 좀 잡아줘봐. 그 어, 옆에 형아들한테 좀 보여주게. 어떻게 하는 거야. 빨리 봐. 야, 빨리 해봐. 그거 뭘 자꾸 옆에 확인하고 있어. 어, 아우, 진짜 답답해 죽겠는데. 야, 뭘 물어봐. 이 바보 같은 놈아. 그냥 잡아주면 되지. 아우, 야, 하지마, 하지마. 니네 오늘 데이트 하지마. 그냥 하지마, 하지마. <laughs> 자, 우리 이제 마지막이니까 자, 다들 타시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하셨다고. 자, 이렇게 한 분 한 분 만나드리고 이제 또 슬슬 정리할게요. 자, 타시느라고 고생들 하셨습니다. 문 열리는 거 확인하시고 우리 반대쪽 차례대로 나가시면 되고요. 남은 시간도 좋은 시간들 함께 하세요. 자, 타실 분들 바로 올라가실게요. 선수 입장.